안녕하세요, 블랙퀸입니다. 오늘 저는 원기 회복을 위해서 점심에 맛있는 추어탕을 먹고 씩씩하게 킵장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좀 컨디션이 계속 좋지 않았는데 남편이랑 같이 추어탕을 한 그릇 뚝딱 먹었더니 그래도 조금 기운이 살짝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열심히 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 와, 요즘 창이 왜 이렇게 예뻐지나요? 너무너무 하나같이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만 봐도 이렇게 슈퍼 미라클 B인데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와, 요즘 창이 너무너무 예뻐서 다시 창을 열심히 키워봐야 되나? 라고 할 정도로 제 마음에 요즘 창이 자꾸 제 마음속으로 막 들어와요. 원래 저는 약간 군생파였는데 요즘은 자꾸 창이 예쁘네 예쁘네 라는 다시 조만간 유행이 되지 않을까? 라는 저의 소견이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제 세 번째 판매 영상을 지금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세 번째 역시 떨리고 긴장되고 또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떻게 준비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짜잔! 옆에 이 공간에 제가 이제 판매할 아이들을 이렇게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와, 진짜 많죠? 오늘은 32개의 종류 아이들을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사이즈와 가격이라 이름을 잘 기억해 놓으셔서 캡처를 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도 되고 카톡으로 저에게 연락을 해주셔도 제가 신속하게 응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업로드를 내일 오늘 저녁에 수요일 저녁에 늦게 올라가든 아니면 목요일날 오전에 가게 올리면 제가 택배는 목요일 금요일날 만약 주문하는 한해 택배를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제가 <laughs> 포장이 아직 미흡해서 그런데 그래도 열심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1번부터 32번까지 제가 준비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멀로 IC 그린입니다. 색감이 조금 물들어 있죠. 요 아이는 정말 정말 예쁘고 또 층수도 좋고 그 다음에 웃자라지도 않고 이렇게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요 아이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어보 드릴게요. 한 8cm 정도 나오고요. 네, 이 아이는 로즈데이라는 아이인데 시중에 많이 유통 안 되어 있을 거예요. 저희 사장님께서 한번 키워보세요 라고 했던 건 아이인데 이 아이는 약간 장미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에는 벌써 놀놀이한 색깔로 물들어 있잖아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는 7cm 정도 됩니다. 바로 옆에 세 번째는 웨딩입니다. 웨딩인데 이 아이는 원래 군생이었는데 분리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따로 식재를 해놨는데 이 아이는 제가 집에서 노식을 시켰어요. 그러더니 와, 테두리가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어요. 가격은 15,000원이고요. 이 아이를 또 아까 보니까 살짝 여기 안에 또 자구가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자구가 잘 다는 성향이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이쁘게 잘 키울 것 같아요. 언니들도 잘 키우고 있는데 저는 좀 왜 분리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와요. 10cm 나오고 웨딩 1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라탐 철화고요. 풀분에 있고요. 이 아이는 쌩얼도 지금 풀리고 있는 상태예요. 상태이고 여기도 지금 쌩얼이 풀릴 것 같아요. 라탐 있습니다. 철화. 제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대품으로 있습니다. 저는 이 아이는 이제 조만간에 화분으로 식재를 해서 이쁘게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어보드릴게요. 12cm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5번 플로라입니다. 플로라는 외두고요. 이 아이 너무 이쁘게 물들면 너무 이쁜 아이라서 제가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어보 드릴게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고요. 층수 좋고요. 속잎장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6번 블루아이고요. 이 아이는 손톱이 예쁘고 이쁘게 물들고 심쿵이잖아요. 좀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이 드는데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블루아이, 이 아이는 얼굴이 좀 크면서 이쁘고 이 아이는 다시 또 자구들이 잘 나와요. 제가 알기로는 자연군생으로 알고 있는데 아직 뽑아보진 않았습니다. 군생입니다. 한 몸입니다. 사이즈는 10cm 나옵니다. 그 다음에 체어맨인데요. 이 아이는 어우, 밖에 노숙을 시켜놨더니 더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손톱도 너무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사이즈는요, 7. 거의 한 8cm 정도 돼요. 8cm 정도 되고 손톱 8번. 8번은 멀로인데, 멀루금인데요. 이 아이는 이제 복륜으로 잘 들어가고 있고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6cm 정도 나오고요. 이 아이도 엄청 잘 크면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는 9번은 멀로 샤넬입니다. 멀로 샤넬이고 제가 물을 조금 굶겼더니 약간 좀 말랑말랑해요. 근데 이 아이는 이쁜 화분에다 식재하면 엄청나게 이쁠 것 같아요. 색감도 약간 펄감이 있고 너무 이뻐요. 가격은 15,000원이고요. 사이즈는요, 10cm 정도 나옵니다. 레드펄이에요. 레드펄은 또 여러가지 이름이 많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살짝 금기가 있는 아이고, 이 아이는 제가 이쁘게 잘 키워봤습니다. 이렇게 와, 색감 너무 예쁘다. 여기 사이사이 자체에 펄감이 있고 그림이 있습니다. 가격은 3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옵니다. 머큐리인데요. 이 아이는 30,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통통하면서 이 손끝잎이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또 자구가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화분이 좀 살짝 작은 감이 있긴 한데 여기 보면 자구가 있어요. 이렇게 자구가 있죠. 이 아이는 좀 더 큰 화분에 심으면 엄청나게 예쁠 것 같고요. 층수도 좋고, 가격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는요 12cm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12번 사각고 군생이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실하게 이쁘게 너무 심쿵하지 않나요? 제 눈에만 예쁜가요? 사이즈는 22cm 정도 나오고요. 이 아이는 계속 자구가 잘 달 것 같아요. 그래서 이쁘게 한번 키워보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13번 아모르 파티예요. 아, 너무너무 이쁘지 않아요? 잎장이 약간 피멍처럼 드는 매력이긴 한데 이게 또 핑크한 색, 그리고 여기는 또 살짝 금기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아이는 자연군생이고요. 지금 너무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6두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작지 않습니다. 거의 한 18cm 정도 나와요. 18cm 나오고 이렇게 너무너무 이뻐요. 네, 프리메라는 자연군생이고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엄청나게 물들면 이쁜 아이에 이미 꼭지점이 살짝 핑크한 색깔로 물들었죠. 이 아이는 사이즈 한번 재어드릴게요. 이거는 13cm 정도 되고요. 이 아이 루비 가네 약간 흑장미과죠. 흑장미과인데 이 아이도 너무너무 제가 이뻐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지금 화면상에 더 이쁘게 물들었는데 실제로 너무 이쁜 아이예요. 제가 정말 아끼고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 가격은 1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뒤에도 지금 자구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구 보이시죠? 자구도 되게 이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제가 식재한 지 좀 됐는데도 이렇게 반듯하니 너무 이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사이즈 재어드릴게요. 사이즈는 12cm 정도 됩니다. 5스타인데요. 이 아이는 자연군생이에요. 이 아이 벌써 분지하고 있고요. 분지됐고요. 이 아이는 제가 지난번에 너무너무 갖고 싶어서 구입했던 아이인데 이 아이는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사이즈 재어드릴게요.
14cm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모아서 심으면 완전 꽃다발 같은 느낌이 들고 색감도 이렇게 핑크한 색깔로 이쁘게 물들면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는 턱시판 철화고요. 이번에 쌩얼이 좀 많이 있죠. 여기 이 부분만 지금 철화, 여기도 철화이긴 한데 이 아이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지난번에는 말랑말랑 했는데 이번에 제가 물을 줬더니 땅땅해졌어요. 그래서 이쁘게 잘 커주고 있어요. 사이즈 한번 재어드릴게요. 사이즈는요, 10cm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늘 레티지아 자연군생이고요. 이 아이는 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잖아요. 이렇게 가을까지 잘 이제 심어 놓으면 이 아이는 또 가을 되면 엄청나게 빨갛게 되는 아이. 레티지아 자연군생 10,000원입니다. 사이즈는 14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4cm 정도 되고요. 멀로고요. 멀로인데 오렌지 색감으로 물들어 있고 이 층수 좋고요. 사이즈 재어드릴게요. 13cm 정도 돼요. 13cm 정도 되고 가격. 그 다음에 토스칸 레니 가격은 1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좀 느낌이 달라요. 손톱이 너무 예쁘고 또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이 아이 사이즈는 15cm입니다. 15. 이 아이는 스팀하트인데요. 이 아이는 가격은 15,000원이에요. 근데 이 아이는 되게 뽀얀 예쁘고 그 다음에 층수도 좋고 그 다음에 그냥 너무너무 이뻐요. 제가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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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아이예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13cm 정도 돼요. 13cm 정도 되고, 요 22번은 킴비즈라는 아이의 창인데 이 아이도 요즘 제가 창에 좀 관심이 많이 생겨서 그런지 이 아이도 피멍이 들고 색감도 빨개지면서 너무너무 이쁜 아이고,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11cm 정도 되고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웰즈는 제가 너무너무 이쁘죠. 손입장도 이쁘게 잘 나와 있고 심쿵하고 그 다음에 가격은 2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는 10cm 정도 됩니다. 이번에 이 아이 정말 정말 이쁘죠. 이 아이도 머큐리 군생이고요. 지금 자연군생이고 여기 옆에 보면 지금 벌써 자구가 4개가 있어요. 제가 어제 영상, 어제 그제인가요? 영상에 이 아이 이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기도 이렇게 자구가 너무너무 이뻐요. 그래서 이 아이 가격은 50,000원입니다. 머큐리고요. 사이즈 재어보드릴게요. 17cm 나와요. 17cm. 25번은 그랜핑크예요. 그랜핑크인데 이 아이는 가격은 얼마죠? 5,000원으로 되어 있어요. 색감은 이쁘게 핑크한 색깔로 물들고 있고요. 사이즈는 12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연유인데요. 우리 연유 손톱 보세요. 손도 진짜 진짜 와, 예쁘죠? 근데 여기 자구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뺑 돌려 있어요. 이 아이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사이즈 재어버릴게요. 한 15cm 정도 나오는데 가격은 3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샬롯인데요. 이 아이는 제가 좀 물을 잘 안 먹였어요. 그랬더니 조금 쪼그라들었는데 이 아이도 만약에 물 반응을 잘하고 잘 크면 엄청나게 이쁜 아이로 변할 것 같아요. 가격은 5,000원입니다. 사이즈 재어드릴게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옵니다. 슈퍼 미라클 A인데요. 이 아이는 다시 보니까 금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아이 너무 이쁜 아이인데 이 아이는 가격은 20,000원으로 하겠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가 12, 잠시만요. 12 정도 나오는데 이 아이는 너무 이쁜 아이 슈퍼 미라클 A 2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29번 SP인데요. 이 아이는 자구도 이렇게 있어요. 자구도 있고 SP 10,000원입니다. 가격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나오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곰마리아 금인데 이 아이는 금기가 되게 나와요. 여기 뒤에도 금기가 되게 선명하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곰마리아 특징은 약간 변이가 많이 오잖아요. 근데 이 아이도 하여튼 너무너무 이쁘게 생각보다 잘 커주고 있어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사이즈 재어드릴게요. 13cm입니다. 곰마리아 금 가격은 30,000원. 그리고 로즈가넨 레드인데요. 색감 너무 이쁘죠? 요즘 이렇게 빨간 색감이 이렇게 이쁜지 모르겠어요. 이 아이도 창이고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사이즈는 13cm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멀로 군생인데요. 이 아이는 자연군생이에요. 그래서 3두로 이루어져 있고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사이즈는 15cm 정도 나오고요. 뽀얀 분이 매력이고 이 아이가 이제 나중에 되면 이렇게 물들면 엄청나게 이쁘고 멋진 아이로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아이는 이렇게 32개 아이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건 다 제가 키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쁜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나름 열심히 선별을 했고, 또 이쁜 아이가 더 있는데 이쁜 아이들 보니까 또 살짝 아픈 애도 있고 해서 이게 선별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또 혼자 하다 보니까 <laughs> 더 힘이 들었지만 그래도 이거 준비하는 그 과정이 너무너무 즐겁고 재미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쁜 아이들 자주자주 보여드릴 테니까요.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주문 관련돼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무료 배송이고 2만원 이상부터는 택배 발송 가능하지만 택배비 4,000원이 발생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게 식물이므로 교환, 환불, 반품은 안 되니까 이 점은 꼭 기억하셔서 구입하실 때 조금 잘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문을 하실 때 문자, 카톡 다 가능합니다. 전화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주문을 하시고 이제 입금을 안 하시면 24시간 이내에 입금을 하시면 자동 취소가 됩니다. 아직까지는 숫하시거나 연락을 안 하신 분들이 없지만 그래도 꼭 미리미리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점은 꼭 기억해 주시고 업로드 하는 동시에 목요일, 금요일에 두 번을 제가 택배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단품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네, 빨리 요청하셔서 먼저 이거를 구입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마 키우다 보니까 이게 두 개, 세 가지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거의 단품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아이를 정말 이번에 보니까 중복으로 좋아하시는 상품들이 늘 겹치더라고요. 근데 너무 아쉬운 점이 너무 많아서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그래도 먼저 이쁜 아이가 있으면 좀 빨리 주문서를 드시고 입금하시면 아무래도 빨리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블랙퀸이었습니다.